코미디언 박나래가 자택 도난 사건의 전말을 공개했습니다. 박나래는 7일 유튜브 채널 나래식에 게재된 영상에서 친한 동생인 배우 조보아를 만나 지난주에 물건을 다 돌려받았다며 도난 사건 후 상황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더불어 박나래는 생각지도 못하게 빠른 시일 내에 없어진 걸 알았다며 도난 사실을 알게 된 당시 상황에 대해서도 자세히 털어놨습니다. 그는 김지민이 웨딩 촬영에 동기들을 불렀는데, 오랜만에 동기 웨딩 촬영이라 집에 있는 가장 비싼 가방을 메고 싶더라. 그래서 고이 모셔놨던 걸 꺼내려고 봤는데 가방이 없더라. 다른 것도 없더라. 그때부터 정신이 나갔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아는 동생에 이 사실을 말했더니 분명 중고 매장에 팔았을 것이라고 하더라. 그래서 그 동생이 밤새 온라인 중고 매장을 다 찾았더니 진짜 내 가방이 매물로 올라와 있었다. 그래서 경찰에 신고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달 서울 용산경찰서는 박나래의 자택에 침입해 물건을 훔친 용의자 A씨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당시 일각에서 내부 소행 가능성도 제기됐으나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